현재 세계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관 WHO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세계적으로 대유행하고 있다고 판단 후 각국의 대책 강화를 호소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도시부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속히 늘어나고 있는 사태로 되었으며 4월 7일에 긴급 사태 선언을 하였습니다. 일본에서 거주하는 우리들은 어떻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자신과 가족을 지켜야 할까요? 이 영상을 통해 한 사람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책을 배워봅시다. 흐르는 물에 비누로 꼼꼼하게 손 씻는 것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등의 감염증 유행을 막아주는 제일 중요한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손잡이, 전철 손잡이 등을 만지면 본인의 손에도 바이러스가 부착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리할 때나 식사를 하기 전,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거나 코를 풀고 난 후, 화장실을 사용한 후, 등교, 출퇴근 후, 외출해서 돌아왔을 경우, 귀가했을 경우, 동물이나 곤충을 만진 후 등 무언가를 만졌을 때는 꼭 손을 깨끗이 씻읍시다. 흐르는 물에 씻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바이러스를 깨끗이 씻어서 없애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비누나 핸드솝을 사용해 20초 이상 천천히 꼼꼼히 손을 씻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비누나 물로 정기적으로 손을 씻거나 소독제를 사용합시다. 올바른 손 씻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1. 물로 손을 적신 후 비누가 거품이 나도록 손바닥을 문질러 주세요. 2. 손등도 잘 문질러 주세요. 새끼손가락과 엄지손가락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3. 손가락 사이를 씻어요. 손깍지를 끼고 손등으로부터 손바닥까지 씻어주세요. 4. 손끝을 씻어요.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씻어요. 5. 손톱 사이를 씻어요. 비누가 손톱 사이에 들어갈 수 있도록 손바닥에 문질러줍니다. 6. 손목을 씻어요. 손바닥으로 손목을 돌려주면서 문질러주세요. 7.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질러주세요. 8. 거품이나 비누가 남지 않게 깨끗이 물로 씻어주세요. 9. 청결한 수건으로 깨끗이 닦아주세요.
기침 에티켓은 감염을 자신 이외의 사람에게 감염시키지 않기 위해 기침, 재채기를 할 때 마스크나 티슈, 손수건, 옷소매 등을 사용하여 입과 코를 가려주시는 겁니다. 기침, 재채기의 비말이나 콧물에는 바이러스나 세균이 대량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침, 재채기를 할 때 바이러스와 세균이 2에서 3m 퍼지기에 그 바이러스와 세균을 주위의 사람이 흡입하면 감염될 수 있습니다. 기침, 재채기를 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합시다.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는 티슈나 손수건 등으로 입과 코를 막아 주위 사람들을 피해서 합니다. 티슈는 쓰레기통에 버리고 다른 사람이 만지지 않도록 합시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한 손수건이나 티슈를 만진 손은 비누로 깨끗이 씻읍시다. 티슈나 손수건이 없을 때는 손목이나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하세요. 손에 바이러스와 세균이 묻지 않게 손으로 막는 것은 피합시다. 마스크 착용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1. 마스크를 착용하기 전에 손을 씻읍시다. 2. 마스크의 앞뒷면을 확인한 후 코와 입을 가려줍니다. 3. 마스크 끈을 귀에 걸어줍니다. 4. 마스크를 코부터 턱까지 빈틈없이 가려줍니다. 일회용 마스크를 버릴 때는 비닐주머니에 넣어서 버립시다. 식사는 나라마다 식습관이 다릅니다. 다른 사람과 같은 접시를 사용해 음식을 먹는 습관이 있는 나라가 많이 있습니다. 식습관은 나라마다 다릅니다. 한 접시에 담은 음식을 다른 사람과 같이 나눠 먹는 습관을 가진 나라들이 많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타액을 통해 전염되는 가능성이 있기에 식기를 따로 사용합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창문이나 문이 닫혀 있거나 또는 창문이 없는 환기가 되지 않는 방에서 가까운 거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서는 기침, 재채기 등을 하지 않아도 감염되는 확률이 있습니다. 전차나 쇼핑몰, 이벤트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가지 마세요. 용건이 없는 외출을 자제시켜 감염 위험을 줄입시다.
전국 각지에서 감염증이 확산되고 있지만 일본에 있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감염증 대책에 대한 의식이 중요합니다. 냉정하게 행동하면서 위에서 설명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책을 확실하게 해나갑시다.